아, 좋아. 유레카님 얼마나 잘하시나 한번 보자. 오케이. 유레카! 가자! 오케이, 유레카님과 어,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이렇게 잡히네. 어, 잡히긴 잡히네. 오케이. 손오공이군. 갑니다. 아, 셀 아까 안 해봤구나. 셀 한번 해봐야겠다. 손고쿠다. 요거 좀 보죠. 어! 카카로토 그, 어? 이거 대사가 나오나 보네. 그거 캐릭터에 맞춰서 나오나 보네. 갑니다. 네퍼 처음이에요? 아, 처음인가? 두 번째인가? 아, 뭐야. 아, 뭐야. 아, 찍기. 아, 네. 어, 내리 찍고, 뭐야. 아, 다 안 들어가네? 어, 손오반 굉장히 빠른데? 하하. 아, 아, 안 걸려, 씨. 아, 아, 아. 어, 콤보 잘 쓰시네. 역대시! 그렇지. 이런 걸 노린 거다. 역대시! 그렇지. 이런 걸 노린 거다. 아, 아, 잡기 안 걸렸네? 와, 데미지 오지게 세다. 아, 아, 에, 아, 잠깐만 봐줘. 나 캐릭터 체인지 한 번만! 아! 아, 대박 잘하네. 고인물 됐네, 아주. 먼저 나보다 하루 먼저 하실 수 있었으니. 아, 뭐야, 제베맨. 아, 제베맨! 왜 안 나와? 아, 뭐야! 격돌. 어, 손가락 지켜들어. 뭐야. 아, 이거 아니구나. 어, 제베맨 자포. 잠깐만, 왜 캐릭터 안 나와? 아, 캐릭터 왜 안 나와? 아, 아, 이런 젠장? 아, 개 잘해. 아, 캐릭터 체인지 좀 하고 합시다. 못하겠다, 이거. 하, 하, 땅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아, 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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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밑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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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먹어버리고 그 다음에 필살기까지. 중콩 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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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에? 발 밑에. 아, 안 돼! 아, 왜 이렇게 세냐? 아, 뭐야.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때리고, 아, 뭐야. 와, 뒤쪽을 때렸어. 와, 저 뭐냐? 어, 어, 어. 안 걸렸고? 어, 어, 뭐야. 어, 어, 아, 아, 왜 뒤쪽으로 안 가니? 어, 잠깐만. 아, 잡기 안 걸렸네요? 아, 여기서 끝났네. 아, 개 잘하네. 고인물이네.
うーん、
제대로 가요, 일단. 나 일단 감 좀 잡아야겠어, 다른 캐릭터들. 내퍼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어, 일단. 아, 뭐야. 어, 자. 아, 개잘해! 먹어라! 달려가! 빠샤, 빠샤, 빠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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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체인지 한번 해줘야겠어. 갈려요? 체인지. 빡, 빡, 빡. 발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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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밑에. 때려. 발밑에 한번 쓰고. 아, 아깝다, 아씨. 어우, 야, 데미지 세다. 아, 발밑에 못 썼네? 아, 뭐야. 아, 여기서 콤보. 필살기 한번 들어가요? 발밑에, 발밑에, 발밑에. 어, 격돌. 아, 오케이. 필살기 한번 쓰자. 그 상태로, 그 다음에 네퍼. 그 상태로, 어, 뭐야. 더는 안 나오네? 손오반이 이미 한번 나왔구나. 때려. 오케이. 아, 아, 나, 아, 아, 아. 아, 진짜. 마인부 한번 나와줘야겠다. 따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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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샤. 오케이. 대, 더 때려. 따샤. 달려가. 빠샤. 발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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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밑에. 발밑에, 발밑에, 발밑에. 발밑에, 발밑에. 아, 아, 아. 체인지 한번 하고. 헛, 헛, 헛. 어, 손오반 좋네. 하, 내리 찍어. 오, 이거 괜찮다. 오, 내리 찍는 거 대박. 아, 야, 이분은 콤보가 대박이다. 우와, 대박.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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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너무 구석으로 몰렸어. 아, 개 잘한다. 잠깐만, 이 체인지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죽었겠네. 안 죽었네? 아, 잠깐만, 체인지, 아! 아, 체인지 못했어. 아씨, 꾹 누르고 있었는데. 나와서 한 번만 쳐주고 그냥 가네? 하! 오, 이거 뭐야? 이거 킹오브 같은데? 킹오브, 딱! 핫! 던지고 들어가고 때려. 핫! 끝나네요. 오케이. 가자, 가자. 오, 가자! 빠샤, 빠샤, 빠샤. 어허. 아, 체인지 했는데. 아, 뭐야. 아, 발밑에 잘 써야 되는데. 아, 아, 더 때릴 수 있어. 와! 어, 데미지 오진다. 아, 큰일 났다. 이러면 힘든데? 헛, 뭐야. 아, 비스, 아, 궁극기 뭐야. 헛! 손가락 올려! 아, 아, 에? 와, 데미지 오지게 많이 단다.
아, 한 번 더 필살기. 아, 저 필살기. 아, 이 뭐야 이거. 헛, 헛, 헛. 지겠는데 이거. 어, 들어가. 아, 이걸로 끝. 아직 완전 지진 않았군.
ではオラの出番だ。
어, 뭐야. 어, 야오. 아, 아! 뒤로 오니까 앞으로 막아야 되는구나. 아, 대충 알겠어. 어, 괜히 너무 뒤로만 갔네. 아, 잘하시네. 아, 이제 감 좀 잡고 있어요.
うーん、やっぱセルが味方っちゅうんは。